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전반까지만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초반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형제자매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함께 모이는 자리에는 찬송하는 사람도 있고 가르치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의 계시를 말하는 사람도 있고 방언으로 말하는 사람도 있고 통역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모든 일을 남에게 덕이 되게 하십시오. 누가 방언으로 말할 때는 둘 또는 많아야 셋이서 말하되 차례로 말하고 한 사람은 통역하십시오. 통역 사람, 통역할 사람이 없거든 교회에서는 침묵하고 자기에게와 하나님께 말하십시오. 예언하는 사람은 둘이나 셋이서 말하고 다른 이들은 그것을 분별하십시오. 그러나 앉아있는 다른 사람에게 계시가 내리거든 먼저 말하던 사람은 잠잠하십시오. 여러분은 모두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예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모두가 배우고 권면을 받게 됩니다. 예언하는 사람의 영은 예언하는 사람에게 통제를 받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평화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어, 우리가 또 새벽 기도의 시간에 고린도전서 말씀을 계속해서 나눕니다. 지금 십이 장부터 십삼 장, 십사 장 그 이 세 장에 걸쳐서 어 이제 이 내일이면 이제 십사 장 이 방언에 관한 부분은 이제 다 끝을 맺겠는데요. 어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고린도 교회는 성령의 은사가 매우 풍성한 교회였어요. 오늘 이제 본문에 우리가 좀 읽은 내용을 보더라도 찬양의 은사가 있는 사람이 있고 가르치는 은사가 있고 계시의 은사를 받은 사람, 예언하는 은사를 받은 사람이죠. 그 다음에 방언의 은사, 또 통역하는 은사, 뭐 여기 다 기록은 안 돼 있지만 다양한 은사들이 지금 고린도 교회에 있는데, 이 문제는 이 은사들을 조화롭게 또 교회의 덕이 되도록 사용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거죠. 어, 자기를 드러내고 과시하고 자랑하는 그러한 도구로 사용되어지 변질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드리는데 이때는 이제 가정에 모여서 이렇게 드렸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모여서 이렇게 예배하는데 동시에 이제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서 한쪽은 막 찬양하고 또 한쪽은 어, 내가 이, 이, 이 기도를 지금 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는데 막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으로 지금 막 기도하고, 그 아내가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쪽은 어, 지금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깨달음을 주셨다고 또 전화해요. 그러니까 지금 예배 자리가 뭐 이렇게 이, 이 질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또 그러한 자리가 되어야 되는데 그냥 그야말로 무슨 돗대기 시장처럼 혼란스러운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바울은 오늘 우리가 본문 이십육 절도 그렇고 아, 어, 삼십 절 내용도 그렇고 그 안에서 뭐라고 얘기해요? 조화롭게 하십시오. 덕이 되게 하십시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교회 안에 이런 일이 벌어지다 보니까 교인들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울에게 편지를 보내서 도움을 요청한 거예요. 지금 우리 교회가 지금 이러한 혼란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좀, 이, 바울께서 이걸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지금 이 편지를 보낸 거거든요. 그런 상황 가운데 이 바울은 예배의 분명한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는 덕을 세우는 예배가 되어야 되고 질서가 있어야 되고 이러한 분명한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고린도 교회는 참 이 풍성한 은혜, 이건 정말 귀한 거예요. 은사를 사모하고 또 그 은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까 성령님께서 각 사람에게 또 그 교회에 필요한 대로 하나님이 채우신 것이고 또 선물로 주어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십육 절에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모든 일을 남에게 덕이 되게 하십시오. 이 말을 하는 거는요, 덕이 지금 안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고린도 교회 그 은사는 교회를 위해서 주신 것이고 또 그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서 마치 몸에 각 지체가 서로 협력해서 건강한 몸을 이루을 때 그 삶이 온전히, 온전히 그 목적하고 계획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처럼 교회도 그래야 되는데 서로 자기가 잘났다는 거예요. 이게 우선이고 이게 최고고 또 서로 그 안에서 비교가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안에서 지금 갈등과 지금 나눔이 있는. 그러면서 이십칠 절에서 보면 이제 그 하나하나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요. 예배의 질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언으로 말할 때는 둘, 셋 정도 말하되 차례대로 말하고, 그러니까 대표 기도를 하든 뭘 하든 대신 이게 뭔 얘기를 하는지는 반드시 통역을 해줘야 되고, 만약에 통역할 사람이 없으면 그 뭐 이 대중 앞에 서서 방언으로 얘기하지 말고 그는 그냥 개인적으로 방언으로 기도하든 개인적으로 하는 건 괜찮은데 공식적인 자리에 서가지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우리는 이제 잘 알잖아요. 이제 영, 영국 분들 같이 예배 드릴 때 뭐 순차 통역을 하든 동시 통역을 하든 통역을 해야 저 설교가 무슨 내용인지 어, 이해를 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또 이십구 절도 마찬가지, 예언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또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지금 바울이 지금 삼십일 절까지 그냥 이 한 사람 한 사람 또 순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를 하나하나 지금 얘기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예배 가운데 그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지금 모여서 예배드리고 있는 그 안에도 그 성령의 자유와 질서 속에서, 질서와 조화 속에서 지금 진행하라고 권면하고 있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은사는 결국은 교회를 위한 거예요. 자기 자신을 뭐 드러내고 나는 이런 영적으로 좀 대단한 사람이야, 앞서 있는 사람이야, 그걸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세우는데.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은사가 잘못됐다, 또 은사는 뭐 이랬다, 그러니까 이 통제를 받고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은사는 굉장히 중요한 거고 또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귀한 것이라는 거예요. 다만 그것을 사용할 때는 그 사랑과 질서 속에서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부분을 지금, 그러면 이 하나님이 주신 이게 이 선물과 같은 이 은사가 그 교회를 통해서 제대로만 사용이 되어지면 그 지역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도구가 될 수 있는 것인데 지금 고린도 교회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안타까운 거예요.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에게 그 얘기를 지금 그냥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알아듣기 쉽게 그 부분을 지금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지요. 삼십이 절 말씀 보시면 마찬가지예요. 예언하는 사람의 영은 예언을 하는 사람에게 통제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라고 해서 어, 이거는 뭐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시기 때문에 에, 통제하면 안 된다, 이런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 다음 얘기인 거예요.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한다고 해서 뭐 성령께서 하신다면 자유하다, 이건 뭐 우리가 통제할 수 없다 아닌 게 아니라 성령은 뭐예요? 성령께서는 질서 가운데 모든 것들을 일, 역사하신다는 거, 일하시는 분이에요. 그 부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방언도 귀하고 또 예언도 귀하고 가르치는 은사, 찬양하는 은사, 뭐 섬김의 은사, 봉사의 은사, 뭐 다 있죠. 은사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 은사들 다 귀한데 그것이 교회에 덕을 끼치지 않고 유익이 되지 않는 거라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뻐하지 않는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계속 얘기하는 모든 것이 다 할 수 있다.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끼치는 것은 아니다. 바울이 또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행하는 예배 안에서든지 또 어떤 활동이든지 봉사든지 뭐 섬김이든지 모든 것, 어, 그 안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일까? 이게 교회에 덕을 끼치고 있는가? 내가 하고 있는 행동들이나 말이나 또 내 삶의 그 걸음걸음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내가 이게 좋아하고 내 마음에 드느냐, 이게 내 기분에 맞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하기 싫어도 때로는 번거로운 일이고 귀찮은 일이고 또 왜 이걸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것을 행하면 하나님은 기뻐하실까? 라는 것이죠. 그 부분이 기준이 되어야 돼요. 내가 이것을 하면 우리 교회에 또 이 일들을 하는데 조화가 될까? 또 도움이 될까? 저 사람이 힘을 얻을까? 이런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세밀하게 검토할 필요가 있는데, 지금 고린도 교회는 그냥 그저 내가 드러나면 되는 거예요. 어, 나 이런 영적인 은사가 있어. 나는 저 사람과 좀 달리 영적으로 좀 앞서 있는 사람이야. 어, 나는 이렇게 하는 걸 봐봐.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는 것을 은근하게 드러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냥 직접적으로 드러내고, 그리고 그 드러내는 정도가 아니라 자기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볼 때 예언을 하지 못하거나 방언을 하지 못하거나 뭐 어떤 다른 은사가 없는 사람들은 또 무시하고, 대놓고 무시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마음 깊은 곳에 저 사람은 좀 뭔가 영적으로 좀 하, 하등하다, 이렇게 판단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짓을 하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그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아예 거기서 멈추라는 거예요. 끝을 맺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에게 주신 이 말씀을 그냥 과거에 아, 고린도 교회는 음, 그냥 일들이구나 정도로 우리가 끝날 것이 아니라 나는 어떠한가를 점검하는 거예요. 나는 지금 질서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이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가? 내 은사 사용은 지금 어떠한가? 이거를 점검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나를 통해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결단하고 또 그 길을 나아가는 겁니다. 오늘도 또 그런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 무엇을 하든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조화와 또 덕을 끼치는 그러한 신앙생활 또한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